안녕하세요. 사월 십팔일 한놈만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늘 리뷰 종목은 에스지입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주고요. 앞에 영상에 에스와이 스틸텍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재건 수혜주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의 앞부 라인은 같은 내용으로 다뤄질 거예요. 그래서 앞라인을 스킵, 어, 우크라, 어, 에스와이 스틸텍 영상을 보셨다면 앞라인을 스킵하시고 에스지 쪽 영상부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재건 수혜주는 뭐라고 하는 내용이죠. 재건 수혜주는 말씀드렸다시피 실질적인 수혜주는 현대건설, 큰 업체로는 현대건설, 또 에스지, 에스와이 스틸텍. 저는 이렇게 세 종목을 봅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이 실질적인 수혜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제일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세 종목 위주로 이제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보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과감한 매수가 중요한 라인입니다. 그리고 보이는 걸 믿어봐야 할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거를 믿는 것보다는 유리할 걸로 보이니까요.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내용 들어가시면은 이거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와이 스틸텍 영상에 똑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 에스와이 스틸텍을 보셨다면 앞라인은 조금 너무 스킵하시고 그 다음에 에스지 내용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재건 같은 경우는 역사적 규모의 재건 프로젝트죠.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침공 후 대규모로 파괴됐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모든, 모든 게 다 파괴됐죠. 그래서 국제사회에도 참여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내용은 아닌 거라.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이천이십육 년 초까지를 재건 사업의 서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앞에 영상 자세히 설명했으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초조사라든가 수주계약, 재정 투입, 인허가를 과정을 거치겠죠. 착수 단계의 특징과 영향인데요. 계약 및 기대감 형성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착수 단계, 요, 요 단계가 아마 주가 펌핑의 가장 중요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타임라인을 이십오 년 말부터, 말부터 이십육 년 초라고 본다 그러면 지금 현재, 지금 구간, 지금 구간의 주가의 매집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우크라이나 관련주의 매집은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 같은 경우는 어차피 타임라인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어, 결과라는 게 이미 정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만 하면 좋은 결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잘 세워보시면 돈을 버는 걸로 따진다 그러면 좋은, 좋은 아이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이천이십육 년부터 년까지 주요 인프라는 계속 복구가 될 겁니다. 그래서 한번 계약을 하거나 참여를 하게 되면 장기 지속적인 기업의 효과를 가져오겠죠. 그래서 주가 상승도 강하고 지속적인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주요 복구 대상인 도로나 교량 이쪽에 지금 에스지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수혜를 초반에 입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철강 산업의 중요성이 있고요. 또 이제 도로 산업의 중요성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일단 철강 산업 같은 경우가 에스와이 스틸텍이라고 그러면 도로가 에스지, 그러니까 철강이 철강의 이제 modular 주택이나 이런 부분이 에스와이 스틸텍이라고 그러면 도로가 도로에 이제 아스콘 이런 게 에스지, 그리고 종합을 다루는 항공이라든가 뭐 종합 모든 것을 다루는 게 현대건설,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를 타라서 보면 되는데, 제일 먼저 어쨌든 그 수혜를 볼 만한 종목은 현대건설이겠죠. 공항건설이 제일 먼저 될 겁니다. 그리고 도로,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이라든가 기관시설. 그래서 요 부분들은 물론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세 종목에 대한 관심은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재건사업의 경제적 영향은 이렇게 있어요. 이 영향으로 인해서 해당 기업에도 큰 효과를 발휘하겠죠. 어차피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스킵해 넘어갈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말로 계획을 잡고 있는데, 지금 마크롱이라든가 또 트럼프가 광물협정에 서두르는 모습으로 봐서는 조금 더 당겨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 그러면 지금의 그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의 주가가 지금 하방에 머물러 있는 부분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에스지로 넘어갈게요. 에스지 소개 및 재건 사업 배경이, 에스지 같은 경우 아스팔트 콘크리트 전문이죠. 친환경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중요성은 저는 인프라 복구가 필요하고요. 또 도로 재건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필수죠, 필수. 에스지 참여 동기로 보시면 기술력 활용 기회고 신규 시장 진출과 함께 장기적 성장 동력을 확보할 걸로 봅니다. 그래서 요 우크라이나 재건의 참여와 함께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에스지로서는 아주 기회죠. 에스코틸 아스콘 기술입니다. 제철 슬래그를 활용해서 친환경 아스콘을 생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가격적인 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우크라이나에서는 아주 굉장히 선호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내구성과 경제성도 향상이 되고요. 환경 영향 최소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아스팔트에 대비 장점을 보시면 소음과 먼지가 감소하고요. 포장 손상이 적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비용 효율성이 높습니다. 저는 복구를 하는데 뭐 비싼 걸로 어떻게 치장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도로를 빠르고 값싸게 빨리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에스지가 아주 제격인 거죠. 그래서 에스지는 우크라이나 전후 도로 복구라든가 이런 복구 사업에 굉장히 유용할 가능성이 높다. 한국에서의 사용 실적을 보면 십 년 이상 국내에서 사용했고요. 다양한 도로 환경에 적응이 된 상태죠, 이미. 그리고 우크라이나 복구청과 이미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 조건 맞춤형을 조정하고 있고요. 단계적 도입 및 확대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지화 전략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다른 업체들보다 상당히 유리하고 앞서가고 있다고 봅니다. 현지화 전략이에요. 에스지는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참여를 위해서 적극적인 현지화 전략을 취급하고 있죠. 현지 자회사를 설립했어요. 다른 회사랑 좀 틀리게 에스지, 에스지유를 설립했고요. 현지 인력을 채용했고요. 그리고 법인 운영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네트워크를 확대해서 이미 현지에서 자회사를 설립하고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른 회사와 접근 방식이 완전히 틀릴 수밖에 없죠. 물론 미국을 위시로 한 강대국들이 주도해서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현지와 밀착돼서 접근했다 그러면 어, 기회는 훨씬 더 많아지고 더 빨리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아스콘 공장도 실제로 인수를 했어요. 키이우 등 주요 도시 세네 곳에서 생산설비 현대화라든가 기술 이전 및 교육 또 생산 능력을 이미 확대해 놨기 때문에 일단은 계약은 예를 들어서 그 다국적 기업들이 통해서 따더라도 강대국을 통한 기업들이 큰 기업들이 따더라도 그거에 대한 또 어쨌든 그 설비에 대한 하청이라든가 내용들을 줘야 될 때 에스지가 가장 강력하게 받을 수 있죠. 뭐 물론 이 우크라이나 측과의 협상에 따라서는 직접적으로도 대량 계약을 유지할 수 있을 걸로 보고요. 공급망입니다. 제철 슬래그 공급인데 우크라이나 철강기업 두 곳과 제철 슬래그 공급 계약을 이미 체결했고요. 현지 생산을 위해 원자재의 안정적인 확보에 마련했습니다. 또 아스콘 공장 인수로 생산 기반을 마련했기 때문에 키이우 등 주요 도시 공급 도, 주요 도시의 중심 공급망을 구축했습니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한 거고요. 현지 기업과의 협력을 강화했어요. 그리고 환경 친화적 자원을, 자원을 활용했기 때문에 일단 다른 기업에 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이 앞서 있다. 앞서 있기 때문에 가능성은 증폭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정부 및 지방정부와의 협력 관계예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복구청과 도로 복구 프로젝트에 참여했고요. 에스코틸 아스콘 기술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의 지원을 이미 해주기로 확답을 받았죠. 지방 정부와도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별 맞춤형 전략을 수립했고요. 현지 요구사항을 반영하고 있고요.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 기업 파트너십을 보면 기술 및 노하우를 공유하고 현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죠. 그래서 상호 이익 창출 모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에스지 재건사업 포지션을 보시면은 아스콘 분야의 핵심 기업이죠. 그래서 에스코틸 아스콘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현지 생산시설 기반 구축까지 함께 해서 원자재 공급망 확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부 및 지방 협력을 강화함으로 인해서 재건 포지션이 다른 기업보다 월등히 앞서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도로 인프라의 복구를 주도를 하겠죠. 에스지 같은 경우는 친환경 고효율 도로 건설이라든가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신속한 인프라 복구 지원에 나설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 타임라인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우크라이나 복구청과 이미 협력을 논의를 했죠. 그리고 에스코틸 아스콘 기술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재건 업체 중에 현대건설과 지금 에스지 같은 경우는 이미 진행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하다고 보는 거고요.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그 모듈러 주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자재 부분에 있어서 혁신적으로 먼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세 종목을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겁니다. 특히 에스지 같은 경우는 이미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현재 아스콘 공장 인수 완료가 되고 제철 슬래그 공급 계약이 체결이 완료가 되고 현지 생산 기반 구축이 완료가 되면 바로 바로 투입해서 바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가 안 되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같은 경우는 대규모 도로 복구 프로젝트에 참여할 계획이 있고요. 지방정부와의 협력 확대라든가 기술 이전, 현지화 강화할 생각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는 추가 건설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주를 할 생각이 있고 우크라이나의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인지도가 어차피 처음에 투입되면서 생기는 거죠. 그러고 나서 브랜드 인지도가 조금 생기고 나면 그걸 향상하기 위해 노력하면 자리를 제대로 잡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비전으로 보시면 동유럽 시장 진출의 기반을 마련하는 거죠. 이번 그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 그리고 글로벌 아스콘 기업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걸로 봅니다. 주요 계약 전망을 보시면 우크라이나 복구청과의 대규모 도로 복구 계약은 이미 체결이 된 상태고요. 지방 정부별 인프라 개선 프로젝트와 현지 기업과의 합작 투자 계약, 기술 이전 교육 및 훈련, 또 장기 유지보수 서비스 계약을 할 예정이죠. 그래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시면 우크라이나 아스콘 시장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현재도 어쨌든 제일 먼저 앞서 있는 회사고요. 동유럽 진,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가 확보가 되겠죠. 또 친환경 건설기술 선도 기업으로 글로벌 인지도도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또 안정적인 수익 창출 및 우리 같이 이제 투자를 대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치도 증대될 걸로 봅니다. 에스지 입장에서의 도전 과제나 접근 방식을 보면 현지 리스크를 회피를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미리 접촉을 하고 있는 거고, 법적 규제가 얼마든지 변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수시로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차별화 전략으로 어쨌든 접근을 할 텐데, 에스코틸 아스콘 같은 경우는 이미 차별화된 제품이죠. 그래서 이걸 현지화 시킨다 그러면 정부 협력 강화나 기술 유의의 유지가 가능할 걸로 봅니다. 또 장기적인 투자를 통해서 현지 인재를 육성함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가능성을 추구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차트로 넘어가 볼게요. 차트로 보시면 에스와이스틸텍과 마찬가지죠. 요 라인입니다. 이천이백팔십 원부터 우리가 매수 포인트로 잡고 요 아래로 천팔백팔십 원, 천오백육십 원입니다. 근데 요번 하락, 강한 하락에서 사실은 천팔백팔십 원, 천오백육십 원 라인까지 와주길 바랬는데 아쉽게 안 오고 올라오네요. 올라와서 요거 추가로 물론 내려와서 체결이 되면 과감하게 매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안 오고 만약에 위, 윗라인에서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천 요 라인, 요 라인에서 이천이백팔십 원 요 라인에서 매수가 됐다 그러면 그냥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위쪽으로 쫓아가면서 매수하는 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미국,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는 물론 그거에 따라서 꼭 하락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다시 상, 우리나라 증시는 버티거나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회를 놓치는 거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미 매수가 돼 있잖아요. 매수가 돼, 이거 시나리오를 세워, 세운 대로 움직였던 매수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가 돼 있는 분은 어려울 필요가 없죠. 그리고 만약에 미국 증시가 만약에 하락한다고 봤을 때 얘들이 추가 하락하면은 당연히 위험 회피가 되는 거죠. 위에서 사는 것보다. 그래서 요 라인들에 잘 매수를 해놓으면 좋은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월봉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은 요 천팔백이십오 원에서 천오백오십삼 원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구간, 요 라인 구간 되게 중요한 구간입니다. 되게 중요한 구간이고 요 라인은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구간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오기 전에 이제 밑꼬리로 달면서 요거를 지키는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 장대봉이나 양봉을 하나 붙이면 모양이 또 이뻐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상 최대가의 고가인 오천오백구십사 원 요 라인도 돌파할 가능성이 있겠죠. 일단 첫 번째는 여기 라인의 돌파죠. 여기 라인 돌파가 지금 얼핏 보면 삼봉이란 말이에요. 삼봉이라기 때문에 굉장히 하방 압력이 강한데, 어쨌든 우크라이나 재건주는 에스와이 스틸텍에서도 말했습니다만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그래서 시간이 이제 제약이 있고 결과라는 게 눈에 뻔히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물러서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단 라인까지 근처까지 어차피 왔기 때문에 추가로 내려와서 뭐 온다면 모르겠습니다만 내려오지 않는다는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오히려 이렇게 장대 양봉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죠. 그래서 어느 쪽에 베팅할지는 뭐 각자 판단을 하는 거고요. 지금 현재 봤을 때는 하방보다는 지지 횡보하거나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방을 사실은 더 와줬으면 좋겠어요. 와줘서 추가 매수를 했으면 좋겠지만은 그거는 뭐 우리 뜻대로 되는 건 아니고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른 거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보다시피 역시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백팔십 원부터 천팔백팔십 원, 천오백육십 원 이렇게 세 번, 세 번, 세 개의 라인 일 번, 이 번, 삼 번 요 라인 매수를 적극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시나리오를 가지고 계시면 향후 돌파를 했을 때 모양만 강하고 지지만 잘해준다면 고점 라인 돌파도 쉽게 가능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경제성과 향후 움직임에 대한 가치가 있다고 보면 시나리오를 한번 이쁘게 세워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